MemoPlay A I. Thanks for watching. Subscribe now at MemoPlay one oh oh four. Thanks for watching. Subscribe now at MemoPlay Chunsa.
요 먼저 작은 것들에 대한 마음속 그림을 자연에서 그리자. 잠시 눈을 감고 자연의 작은 조각을 상상해 보십시오. 정원의 조용한 구석, 길가에서 자라는 야생화 무리 또는 들판에 우뚝 서 있는 외로운 나무. 빛이 나뭇잎에 떨어지는 방식, 바람이 나뭇가지를 스치는 방식, 색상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춤을 추는 방식을 상상해 보세요. 이제 이 장면 한가운데 서서 경이로움과 경외감으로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자신을 상상해 보십시오. 호흡이 어떻게 느려지는지, 심박수가 어떻게 감소하는지, 마음이 어떻게 고요해지고 고요해지는지 알아차리십시오. 매우 아름답고 자연적인 것에 있는 것에서 오는 평화와 평온함을 느껴보세요. 자연과의 이 작은 교감의 순간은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우리의 삶을 심오한 방식으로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바쁘고 스트레스가 많은 삶 속에서도 우리 주변에 존재하는 아름다움과 마법을 일깨워줍니다. 그것들은 우리를 우리 자신보다 더 큰 무언가와 연결시켜주고 세상에서 의미와 목적을 찾도록 도와줍니다. 그러니 자연의 이 작은 아름다움의 순간을 감상하는 시간을 갖고 일상생활에서 그 지혜와 영감을 끌어내자. 혼돈과 혼란 속에서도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평화와 화합의 근원은 언제나 있음을 기억합시다. 그리고 매일 우리를 둘러싼 삶의 작은 기적에 의해 자양분을 얻고 고양되도록 합시다.